음악의 미덕은 무엇일까요? 재현을 빼놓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악은 많은 것을 재현시켜주는 도구예요. 예를 들어 기억을 되살리죠. 어떤 노래를 들으면 누구와 함께 했던 어떤 장소에서 행복했었던 좋은 기억이 재현됩니다. 음악을 통해 우리의 밝은 기억이 끝없는 생명력을 부여받는 것이죠. 음악은 정서도 재현시켜준답니다. 꼭 기쁜 감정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슬픈 정서를 재현해주는 음악은 기쁜 감정을 소환해주는 경우보다 더 큰 위안을 줄 수도 있어요. 방탄소년단의 Save Me가 바로 그런 노래예요. 이 곡엔 처절한 정서가 담겨 있답니다. 나약해지고 망가진 나는 사무치는 감정에 숨이 막히고 죽을 것만 같습니다. 급기야 나는 구원을 갈구해요. 살면서 구원받고 싶단 말을 꺼낸 적이 있으신가요? 잘 없을 거예요. 이런 생각을 떠올리기도 쉽지 않지만 남에게든 혼잣말이든 구원을 청하는 일은 더더욱 흔치 않죠. 하지만 우리에겐 구원받고 싶을 만큼 약해지는 순간이 분명 있어요. 그토록 힘겨운데 우리는 구원이라는 단어를 혼자 되뇌는 것조차 주저하죠. 그저 말이라도 토해내면 눈곱만큼이라도 나아질 텐데 생각조차 어렵습니다. 바로 이런 순간 방탄소년단의 Save Me는 구원에 목말랐던 그 힘든 정서를 재현해줍니다. 노래를 들으며 내 괴로운 정서가 재현될 때 비록 진짜 구원은 아닐지라도 나도 모를 평안을 느끼게 되는 거죠. 비단 시련의 외로움에 사무치는 이들뿐 아니라 고통에 빠져 허우적대는 모두에게 모종의 위로를 선사합니다. 노래가 가진 재현의 힘이자 삶에서 떨어져 나간 구원을 우리에게 되돌려주는 방탄소년단의 위엄인 거죠. Save Me는 사랑을 통한 구원을 외치는 노래입니다. 우리는 아무런 조건도 걸지 않고 내가 나일 수 있게 해주며 나를 하늘로 날 수 있게 해주는 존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 불현듯 그 존재가 내 손을 잡아주리라는 기대를 버릴 수 없죠. 오직 사랑만이 그러한 구원을 줄 수 있으니까요.